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입니다. 오늘 전국에 비가 오죠. 수요일입니다. 자꾸 비가 오죠. 그죠? <laughs> 자꾸 비가 옵니다. 예, 오늘 뭐 정말 이거는 이제 기초적인 내용인데, 예, 그 기초적인 내용을 완벽하게 해결을 하셔야지만은 <coughs> 셀프 덴트가 이제 가능한 겁니다. 예. 그런데 직접 한번 혼자서 한번 해보시면은 안 되죠. <laughs> 정말 어렵습니다. 셀프 덴트. 왜냐? 뒤에서 이래 뭐 한 분이 있어야 되겠죠. 예. 덴트 할 줄 아시는 분이 한 분 있어야 되겠죠. 적어도 이제 문콕을, 문콕만 배우시겠다 해도 이제 처음 입문이 굉장히 힘듭니다. 입문이. 왜냐? 이제 초점 잡는 것도 잘 힘들기 때문에 내 혼자 연습하시면 초점 잡는 법도 힘듭니다. 예. 초점을 쉽게 말해서 이제 옛날에 뭐 이상한 덴트 교육하는 업체 가시면 뭐 문콕 찍어 놓고는 작은 거 문콕 찍어 놓고는 뭐 초점 잡아라 초점 잡아라 연습하고 뭐 내전 내떠져 놔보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점을 찍어야 됩니다. 점을. 예. 자, 지금 검은 선이, 예, 점을 찍으셔갖고 요, 예, 점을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점을 이렇게 검은 선 위에, 예, 검은 선 위에 흰 거 검은 거 흰 거 검은 거 있지만은 이제 검은 거 보고 검은 줄무늬 보고 이제 잡는 거죠. 검은 선 위에 점을 찍어갖고 내 눈도 여기에 맞추셔갖고, 그죠? 요 검은 선을 확실하게 센터에 확실하게 올리는 이제 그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아주 친절합니다. 저는. 예. 저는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드립니다. <laughs> 예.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먹고 했던 것도 먹고 계속 이제 일깨워 드리죠. 터득하실 수 있도록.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혼자 연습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덴트는 터득하는 기술이라고 하는 거. 그 터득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이제 배워 오셔야 됩니다. 예. 자, 오늘 영상 보시면은 저 앞에는 아까 제가 실질적으로 여기는 제가 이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근데 이 기초가 완전히 마스터가 돼야지 다른 거를 할 수 있죠. 예. 요거는 제가 아까 찍어 놓은 기고, 요거는 제가 이제 그린 겁니다. 예, 그린 건데, 요 모양이 똑같죠. 예, 모양이 똑같습니다. 보시면은 요 동그라미 줄무늬 안에 중간에 요렇게 검은 거 하나 줄 그어져 있죠. 보시면은, 예.
이 카메라를 또 옮기면은 또 옮기는 방향에 따라서 또 틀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코프를 돌리면 스코프 이 트는 방향에 따라서 또 틀리고, 또 스코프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제 주문이 물론 형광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형광 방식도 뭐 형광 방식은 뭐 돌리는 건 없지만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정말 중요하죠. 예. 근데 라인 스코프 상으로 잡는 거는 이제 돌리고 밀고 당기고 그까지 또 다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죠? 요 보시면은 요렇게 움푹 들어가고, 아, 초점 제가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가까이 하니까 초점 잘 안 잡히죠. 예, 중간에 요 보이시죠? 자, 여기가 센터입니다. 센터. 그죠? 여기가 폭 들어가 있는 센터단 말입니다. 예, 요 센터를 정말로 정밀하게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로더란 공구를 이제 밀어 넣어 갖고 정밀하게 올려야 되겠죠. 너무 그 정밀한 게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도 올려야 된단 말입니다. 자, 요거를 좀 더, 자, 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멀게. 예. 자, 그 다음에 요 보시면은 스코프도 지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또 모양이 또 틀리게 나오죠. 예. 또 모양이 자꾸 틀리게 나옵니다. 예. 맞죠? 예. 전 대구덴트 본점은 거짓말 절대 아닙니다. 안 합니다. 그리고 스코프도 요래, 자, 밀고 뒤로, 뒤로 밀었다가, 그죠? 당겼다가, 자, 요래 또 가까이 붙이면은 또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딱 나오죠. 요렇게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뭐 또 어느 정도 또 이제 보는 눈에 따라서 요렇게 또 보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 뒤에 점 하나 딱 보이고, 그죠? 여기 그냥 그다다, 그라, 그, 그다랗게 그냥 인 것만 보입니다. 근데 원 그게 뭐냐 하면은, 그죠? 여기가 끝단입니다. 끝단. 여기가 끝단이고 요 안에 흰 게 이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 스코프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이해도로, 이해도를 늘리시는 것도 이제 혼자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배우러 오셔야 된단 말입니다. 예. 자꾸 배우러 오시라 하니까는 이거 뭐 자꾸 제가 뭐 광고하는 것 같은데, 광고가 이거 현실이 그렇습니다. 예. 제가 누차 얘기를, 얘기를 드렸지만은 다른 거는 이래 같이 첫날부터 같이 하면서 자동차 외형 이제 복원 관리 이런 쪽으로 다른 거는 전부 다 같이 배우러 가시면 같이 손으로 같이 해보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지만은, 유일하게 덴트 복원 기술은 처음부터 같이 하면서 하, 하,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예.
물론 뒤에서 좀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은 그거는 어차피 뒤에서 잡아주는 것도 로드로, 로드로서 잡아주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느끼셔야 되는 게지. 그죠? 교육생이 그렇게 느끼셔야 되는 거지. 뒤에서 잡아자고 이래 한다고 해갖고, 예, 무토 떼고 사부가 뒤에서 막 이래 하다 보면은 또, 또 겁먹어 갖고 또 뭐 또, 예, 어, 알았다 하고 이렇게 하는데 직접적으로 또, 또 해보면 또 안 되고. 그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예. 자, 어떻게, 이렇게. 그죠? 요 모양대로. 자, 제가 이제 모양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좀 더 올리겠습니다. 예. 요 모양입니다. 그죠? 예, 요 모양인데, 자, 처음에 초점 잡는 것부터 연습을 하시면 요 센터, 요 중간에 센터를 잡는 게 중요한데, 물론 깊이가 있는 거는 처음부터 요 중간부터 올리기는 올리겠지만 어느 정도 빡빡빡 올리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 자막하면 하이가 나게 되고 이상하게 된단 말입니다. 예. 요 중간에 센터부터 자꾸 자꾸 이거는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내가 덴트 문콕이라도 복원할 때는 무조건 라인선을 줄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줄인다고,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올리는 거하고 내가 라인선을 줄인다고 생각하시고 올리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그거는 혼자 연습하실 때 한번 해보십시오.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맞을 겁니다. 예. 뭐든지 안 보이면은 땡기고, 라인선을 땡기고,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는 라인선을 가능한 한 뒤로, 덴트 스코프로 뒤로 물리고, 예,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항상 이렇게 보십시오. 자, 앞으로 요래 봤다가 앞으로 요래 보니까 또 이거 우주선 모양처럼 그렇죠. 옆으로도 요렇게 보고, 앞으로도 요렇게 봤다가 옆으로도 요렇게 보고, 그죠? 앞으로 요래 보고 올릴 때 말입니다. 올릴 때 내 눈 위치가 옆으로 요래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구십 퍼센트 이상 될 때는 완전히 어떻게 보냐? 완전히 옆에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완전히. 예. 완전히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완전히 옆에서 이렇게 딱 보고, 그죠? 요렇게 딱 보이는 게 지금 요 보이시죠? 예. 요 보이시죠? 요런 게 완전히 사라져야 됩니다. 사라지고 다른 줄무늬 검은 줄무늬 맡으로 요렇게 대, 딱 줄무늬가 검게 요렇게 딱, 딱, 딱 돼야 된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요 두께가 줄무늬 요런 두께가 똑같이 요 여기도 똑같이 그런 두께가 돼야 된단 말입니다. 좀 물리겠습니다. 예. 더 물리겠습니다. 그렇죠. 확실해 보이죠. 예. 자, 옆에서 봤을 때 서로의 이쪽, 이쪽의 줄무늬가 똑같은 두께로 맞아 떨어야지만 그게 백 퍼센트 되는 겁니다. 예.
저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도움 되시고 정말 내가 이거 덴트로 정말 덴트를 좀 확실하게 배우셔야 되겠다. 대구덴트 본점에 전화 주시면 됩니다. <laughs> 광고하는 건 같습니다. 이상하게 <laughs> 광고합니다. 자, 어떻게 스코프를 좀 더 제가 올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저는 그런 거 잘 안 올립니다. 예. 교육 영상이기 때문에 교육의 중점을 하기 때문에 이제 과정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철판이 잘 안 올라온다. 그래 싶으실 때는 항상 열풍기를 대야 됩니다. 열풍기를. 자, 이거 뭐 금방 올리지만 제가 일부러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그죠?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내 눈도 좌우, 좌우, 굳이 그 좌우, 좌우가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그죠? 좀 더 제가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좌우, 좌우. 그죠? 내 눈도 자꾸 자꾸 옮겨가야 됩니다. 예. 이 눈을 옮겨가라 하니까 또 이해가 또 안 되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 이게 참, 덴트가 독하게 안 되는 이유가 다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왼쪽 편에 있죠. 자, 왼쪽으로 좀 진입합니다. 진입할 때는 그냥 짝대기를 쑥쑥쑥쑥 이래 넣는 게 아니고 또 짝대기 어떻게 또 이동하는 또 요령이 있습니다. 예. 그런, 어, 어떻게 이동, 이동하냐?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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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로드를 잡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로드를 잡은 손으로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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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땡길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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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예. 정말 친절하죠. <laughs> 정말 친절하죠. 예. 근데 구독자 수는 그렇게 크게 안 늘어납니다. 예. 그리고 저는 교육을 전문적으로 하는 대구덴트 본점이기 때문에 <laughs> 예. 자, 자, 또 이동합니다. 자, 뭔가 꺾인 면이 있다. 그러면 줄무리를 좀 꺾으십시오. 꺾으시면은 요 보이십니까? 확대해 보겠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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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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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 저, 제가 뭐 편집도 잘 못하지, 뭐. 요런 건 편집해야 되는데 또 저는 또 그대로 또 내보낼 겁니다. <laughs> 예. 자, 두께 요런 거 틀리죠. 예. 틀리죠. 또 두께를 또 맞춰야 됩니다. 라인선 일자, 일자로 될 수 있게끔. 그죠? 예. 자, 철판이 지금, 요 철판은 조금, 조금, 조금 질긴 철판입니다. 열풍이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열풍이 되면 좀 쉽게 올라갑니다. 예, 쉽게 올라갑니다. 지금 이거 영상 촬영하고 같이 하려고 하니까, 자, 어딥니까? 자, 여기 찍고, 그죠? 찍고, 그 다음에 뒤쪽 라인 보십시오. 뒤쪽 라인, 다른 라인보다 좀 더 벌어진데, 눈을 조금 이동하시고, 예, 이동하시고, 정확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센터로 또 올리시고, 그죠? 예. 자, 요 보시면 이제 요 또 찌꺼기 요 남아 있습니다. 찌꺼기. 그죠? 요런 찌꺼기 남아 있습니다. 예. 맞아 또 올리셔야 됩니다. 찌꺼기를, 저런 찌꺼기를. 예. 물론 펀치를 치셔야 되겠지만은, 그냥 이 정도는 그냥 펀치 안 쳐도 됩니다. 예. 자, 오늘 비 오는 수요일인데, 오늘 잠깐 오후에 또 예약거리 또 한 대 있어 갖고, 예. 자, 두께가 지금 어디가 맞습니까? 예. 여기. 그죠? 약간 다른 데보다 두께가 좀 두껍죠? 예. 그것도 지금 저는 지금 카메라 영상을 보면서 지금 제가 올립니다. 예. 좀 나아졌습니까? 자, 이렇게. 요 앞에도 좀, 좀, 좀 두께를 줄입니다. 요 앞에도. 예. 이 직접 와서 이 배우셔야 되고, 보셔야 되고, 저하고 같이 사 개월, 오 개월 동안에 제가 백 퍼센트 다 알려드리고, 대구덴트 본점에 오시면은 바로 사, 오 개월 후에는 손님차 바로 상대하셔갖고, 뭐 쉽게 말해 돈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영상 어떻습니까? 제가 설명드린다고 드리는데, 그죠? 도움이 참 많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예. 자, 항상 라인 스코프는 밀고 당기고 중요하고 돌리는 게 중요하고, 뭐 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요 스코프 문의를 하셨는데, 예, 제가 쓰는 거는 예, 원형 스코프입니다. 돌리는 거. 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장비 판매는 하지 않고 제 제자사님으로 오시면은 이제 세팅을 다 해드리죠. 예, 세팅을 다 해드립니다. 뭐 결과적으로 요런 이제 원형 스코프 하나, 그 다음에 직사각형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장스, 직사각형 긴 거 하나, 요렇게 세팅이 되면은 이제 완벽하게 세팅이 되겠죠. 자, 비 오는 수요일입니다. 예, 전국에 지금 비가 다 내리고 있죠. 뭐, 이제 비 오고 난 다음에 내일부터 뭐 또 이십 몇 도랍니다. 뭐 이십오 도 이래 올라간답니다. 예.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오랜만에 이 말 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한번 좀 눌러주십시오. 예. 차근차근 제가 또, 또 뭐, 아, 이, 이런 거는 올려야 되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기초적인 내용부터 그렇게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항상 좋은 말 가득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아주 친절한 대구덴트 본점입니다. 본점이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